어디선가
누군가에게
무슨 일이?
생기면
솔
소울
어벤져스.
어벤져스!
어벤져스.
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소울어벤져스.
오늘 저희가 나눌 주제는 타로 마스터의 대가죠.
아, 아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타로 마스터들에게는 거의 환상적인 그런 존재 아니신가요?
아이, 그 아니에요, 아닙니다. 네.
예.
제가 아는 한 최고예요.
아, 그쵸,
아유.
내가 아는 우주에서 최고예요.
그쵸. <laughs>
어, 저는 이제 앞으로 세상이 상담을 받을 사람과 상담을 해줄 사람 이렇게 크게 두 개의 유형으로 나눌 거라고 봅니다.
오, 좋다.
그럼 이제 상담을 해줄 사람은 공짜로 해주면 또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어.
그래서 그 상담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?
어, 이게 꼭 타로 마스터들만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상담하시는 분들, 특히 남녀 간에서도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
음. 네. 네.
대화할 때 지켜야 하는 그런.
네. 처음에 딱 손님이 와요. 그러면 외관적인 정보를 참고를 하는 게 좋습니다.
음.
그런데 절대 거기에 빠지면 안 돼요. 제가 한번 그 한 오 년 전, 육 년 전에 벤츠 브이아이피 행사를 항상 한, 한 달에 한 번씩 갔었거든요. 근데 저랑 같이 간 타로 선생님이 어, 그 이렇게 상담하는데 그 카드만 보고 아, 지금 많이 금전적으로 궁핍하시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딱 봐도 그분은 위아래로 딱 봤을 때 한 오천 정도는 돼요. 시계랑 이런 걸 봤을 때. 그러면 당연히 금전적으로 궁핍할 일이 없는데 카드만 보고 금전적으로 궁핍하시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처음 들어왔을 때 외관적 정보를 참고하라.
어.
들어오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 사람의 어떤 외모나. 근데 절대 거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.
음.
음.
어, 제가 한번 어떤 큰 실수를 했냐면 어떤 여성분이 오셨는데 지금 만약에 이십 대 후반이면 제가 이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하라고 할 거예요. 근데 삼십 대 후반이면 이 일 계속 하셔도 괜찮아요. 이 일 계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여성분이 저한테 근데 그 여성분이 저한테 저 이십 대 후반인데요 그랬거든요. <laughs> 저 이십 대 후반인데요 그랬거든요.
외관적인 정보에 현혹됐군요.
현혹돼서 제 인생의 가장 최악의 상담으로 지금 기억이 됩니다.
<laughs> 나 지금 내가 창피했어.
어, 아무리 제가 훌륭한 상담을 했어도 저는 그냥 쓰레기였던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절대 외관적 정보를 참고하되
외모가 정말 삼십 대 후반이었군요.
제가 너무 확신이 들었거든요.
<laughs>
절대 빠지면 안 된다.
그러니까 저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 사우나에서 제가 한번 그 가서 한 일주일 동안 봐준 적이 있어요.
제... 네네.
음.
음.
그러니까 이제 돈을 거기서 이벤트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돈을 받고 갔는데 사우나를 딱 갔더니 똑같은 옷을 다 입고 있잖아.
<laughs> 재밌다.
그 찜질방 옷 있잖아. 반바지에 그거.
<laughs> 찜질방 옷을 다 입고 있고 화장
뭐 초원 초원 찜질방 이렇게 다 이렇게.
아.
화장을 다 안 하고 공짜니까 불특정 다수들이 다 서는 거야 들을.
어, 예.
재밌다,
예.
<laughs>
재밌다. 어떻게 됐어요?
그러니까 이 사람이 돈이 있는지 뭐 시계가 차에 있어야지 시계를 보든
어.
예.
옷을 보든 뭐 화장을 보는데 그냥 동네 마실 나온 사람 같은 거야 전부 다.
어.
거기에 재벌도 있고 뭐 가사 도우미도 있는 거고.
네, 진짜로. 그러니까 완전히 장님이 보는 거랑 같은 거야.
어.
어.
예.
어, 진짜 그 수련하는 데는 찜질방이 최고네요.
땀이 땀이
아.
수련하는데.
막 진짜 <laughs> 찜질 때문에 땀이 나는 게 아니고 긴장을 해서 땀이 나는데.
<laughs> 어, 예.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 철저히 그 상대방의 입장이 돼줘야 됩니다.
네.
그 예를 들어서 결혼을 안 한 미스인데 유부남을 만나.
음.
어떻게 하면 유부남이지만 상처 안 받고 내가 연애를 할 수 있을까 할까?
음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왜냐면 나한테 온 손님이라면
어.
변호사 같은 거지. 이 사람이 살인범이라도 이 사람이 최대한 그 형량을 낮추든가 무죄를 받을 수 노력을 해야 되는 거니까.
예, 예, 예.
음.
그 사람이 잘못된 건지 모르고 온 게 아니에요.
음.
알고 왔는데 어떻게 하면 지금의 상황에서 나한테 좋은 쪽으로, 장기적으로는 좋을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나중에 얘기하는 거고, 철저히 저는 상대의 입장이 돼서 내 주관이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 저는 상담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어, 프로페셔널한 전문 변호사의 입장이에요.
세 번째는 이제 태도에 대한 건데요.
세 번째.
보통 어, 상담을 하시면 긴장을 하셔서 그런지 손을 꼼지락꼼지락 거리거나 아니면 팔짱을 끼거나 상담가가요.
하는 사람이 받는 사람이.
하는 사람이.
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?
아,
한 번도 못 봤네.
예, 의외로 많습니다. 그다음에 눈동자가 막 이렇게 움직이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.
어 그래요?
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는 팁은 뭐냐면 손을 무조건 테이블 위에 양쪽에 그냥 올려놓으세요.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
아. 아 이건 이건 초보자들한테 중요한 팁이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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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올려놓으시고 그다음에 눈은 상대의 인중을 보세요. 내 눈이 인중을 봐라.
그 웅변학원 같아요.
예, 네, <laughs> 네,
웅변학원에 이 연사는 이렇게 손에 딱 놓잖아. 가슴을 펴고 어, 눈은 약간 청중보다 위를 보고.
<laughs> 예.
예, 예.
음, 그다음에 이제 상담이 시작되면 내가 첫 마디를 뗄 거 아니에요.
예.
첫 마디.
네.
그게 성패를 좌우합니다.
어떻게 해야 되나요?
그렇지.
예?
어떻게?
그 사람이 들었을 때 헉 하고, 그러니까 첫 딱 듣자마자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거를 첫 마디로 떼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책 제목과 같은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상담을 할 때 첫 마디 뗄 때가 제일 긴장돼요.
어.
왜냐면 그게 전체 상담을 다 포괄할 수 있는 내용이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제가 오십 대 중반의 임원, 대기업 임원을 한번 상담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사람들 많이 앞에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첫 마디를 뭐라 그랬냐면, 이사님은 직장 생활 전혀 안 맞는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뭐야 나 이사인데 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이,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, 왜냐하면 굉장히 다른 사람 말에 상처 많이 받고 강직한 유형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시느라 굉장히 많이 힘드셨고 아마 상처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. 다 내, 내려놓으시면서 여기까지 왔을 거예요.
눈물을 흘렸어요.
음.
어.
그러니까 남자요.
여자야 남자야? 오.
그러니까 딱 그 첫 마디. 그러니까 예, 나, 근데 그 말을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는 뭐야, 이사인데 직장 생활이 안 맞는데, 근데 본인이 들었을 때는 맞아, 나 직장 생활 안 맞는 사람인데 라고 딱 알았다는 거예요.
나를 알아줘야 되는구나. 음.
아, 진짜 백 퍼센트 공감해요.
그래서 네.
예, 그 첫 마디가 진짜 말하자면 주도권을 잡는 거야.
네네.
예, 예,
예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스스로를 의심하면 안 됩니다.
아, 이거 중요하다.
예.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하다 보면 제일 두려운 게 뭐냐면 내 말 한마디가 이 사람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 말 해도 될까? 안 될까? 틀리면 어떡하지? 아니라 그러면 어떡하지? 그러면 목소리 자체에 확신이 없어요.
음.
대부분 그러면 어, 저, 그 이런 게 들어갑니다.
음.
스스로를 의심하지 않고 스스로를 백 퍼센트 확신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확신을 갖기 위한 건 경험밖에 없어요.
음.
백 번 상담했는데 한 번도 그런 얘기 안 나왔어요. 천 번 상담했는데 한 번도 이상하다는 얘기 안 나왔어요. 그럼 확신이 됩니다. 스스로한테. 그래서 이거는 경험밖에 없고 스스로 의심하지 않는 단계까지 가야 됩니다.
음.
이제 그게 다섯 번째입니다.
아, 맞아, 맞아.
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과거와 현재는 맞추되 미래를 예측해야 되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과거와 현재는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.
어.
과거와 현재가 틀리면 그 사람이 상대가 어 아닌데요 라고 하면 그 상담은 끝난 거예요.
음.
그 대신 미래는 또 백 퍼센트 맞출 수 없다는 거를 내가 알고 가야 그 사람한테 얘기할 때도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 수가 있어요.
음.
이거는 예측하는 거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. 일곱 번째가 이제 그 미래를 예측하는 거랑 연결이 되는데요. 만일 틀렸을 때는 인정해야 돼요.
나 그러지.
신이 아니기 때문에 틀릴 수 있고
음.
아, 당연하죠.
상담가로서 잘못된 상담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인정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에이 뭐야 이러지 않습니다. 대부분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런데 기본적으로 틀리면 안 돼요.
음.
그래서 현장에선 틀리면 안 돼요. 미래는 틀릴 수 있지만 절대 들어선 안 되는 말이 있는데요.
음.
이거 아닌데요? 상담하는데 이거 아닌데요? 그 상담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것과 비슷한 말이 있는데요. 제가요? 아, 이것도 아닌데요의 간접적인 표현입니다.
음. 음.
제가요?
어, 제가요? 그 다음에 또 정말요? 이것도 불길한 <laughs> 단어입니다.
음. 음.
상담가로서는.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인데요. 무덤이 되는 자리에선 절대 판을 펴면 안 됩니다. 이게 어떤 자리냐면 제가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데 어, 제 지도 교수님 아들을 제가 몇 년 전에 얘는 서울대 갑니다 해서 서울대를 갔어요. 둘째도 서울대 갑니다 해서 서울대를 갔어요. 그랬더니 그게 이제 교수들 사이에 소문이 퍼진 거예요. 그랬더니 저 전혀 모르는 어, 학장이라는 분이 요번에 딸이 수능을 봤는데 나 걔를 꼭 한번 만나고 싶다. 절대 피했죠. 전 그 자리 가면 그 자리가 저한테 무덤이에요.
왜?
만약에 제가 그 자리에서는 좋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.
음.
학장이고 예, 그 학장이고 학장 딸이 요번에 수능을 봤다는데 분명히 저를 찾는 이유는 뭐냐면 수능을 못 봤기 때문에 저를 찾을 가능성이 크거든요.
자기가 주도권을 못 가지니까. 어, 잘 봤으면 굳이 안 보지.
잘 서울대 갈 성적이면 저는 저를 찾을 이유가 없죠.
아니라 그러면 기분 나쁘고, 기라 그러면 틀린 게 되고.
아니라고 하면 예, 아니라고 하면은 저는 그렇게 얘기도 못하죠. 그 분위기상.
맞춰봐야 욕 뒤지게 먹는 거지.
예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좋게 얘기해주면 틀렸잖아요.
틀린 게 돼요.
그럼 소문이 나겠죠. 아, 걔 아니야. 그래서 그런 자리는 무조건 판을 펴지 말고 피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는 상담이 끝나면 무조건 잊어버려야 됩니다. 상담의 첫 번째 중요한 것 보안, 두 번째도 보안, 세 번째도 보안입니다.
음.
어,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친구인데 친구가 한번 어, 앞 타임에 가, 왔다 가서 뒤 타임에 다른 친구가 왔어요. 그럼 제가 어느 날 아, 그 뒤 타임 친구한테 어, 친구 왔다 갔는데 라고 제가 얘기한 적이 있어요.
이러면 안 되지. 음.
그랬더니 그 친구가 다시 전화 왔어요. 왜 나 왔다 간 거 얘기해요? 그러니까 이런 정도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예 보안.
음. 음.
보안이 제일 중요합니다. 제가 이 근본이 돈 받는 상담이라고 그랬잖아요. 기억하고 있다라는 걸 상대방이 인지하면 전화로 계속 물어봅니다. 아, 선생님 그때 그 기억 나시잖아요. 저 어떻게 돼요? 어떻게 돼요? 그럼 무료 상담을 계속 해줘야 돼요. 기억하고 있다는 걸 상대방이 인지하면 안 되고 아, 저는 상담이 끝나면 무조건 다 잊어버려요 라고 해야 다음번에 다시 유료 상담을 할 수가 있어요.
음.
이게 이제 실전 팁이고 마지막인데요. 열 번째, 소름 돋는 상담보다는 따뜻한 상담이 좋습니다. 어, 선생님 너무 잘 맞아요. 소름 돋아요. 이제 그게 다음번엔 소름 안 돋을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그럼 안 온다는 얘기입니다.
내성이 생겼어, 내성이.
<laughs> 예, 안 온다는 얘기예요. 그거보다 더 상담 끝나고 제일 베스트 말은 뭐냐면 어, 선생님 생각이 정리됐어요. 이거 좋습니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맞아, 정리되는 거.
예, 두 번째, 어, 선생님 마음이 참 한결 편해졌어요.
음.
이 두 개의 말 중에 하나를 듣는다면 아, 이 사람은 상담가로서 앞으로 계속 지속 가능한 유료 상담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.
어디선가?
누군가에게
무슨 일이?
생기면
솔
소울
어벤져스!
어벤져스.
어벤져스.
소울어벤져스.